네, 안녕하세요. 배치입니다. 근데 이렇게 맨 위에 뭐야, 아십니까? 네, 제가 진짜로 서버에 왜 이래. 안 돼. 오, 된다. 다시 뜨는 줄 알았네. 오, 렉이 좀 걸리는데 괜찮을 거야. 오. 그리고 이게 좀 새로 추가된다는데, 그게 뭐냐면은 상점. 네. 상점을 또 만든다네요. 아닌가? 잠깐, 씨, 왜 이렇게 안 돼? 되네. 역시 멋있어. 네, 상점을 만들었다고. 왜? 헝거게임에서 이기면은 상점에서 돈으로 할 수 있다는데 그 상점이 추가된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여기는 아시죠? 카페 이런 거. 안녕. 뭐야, 깜짝이야. 오씨. 잠깐. 네, 얘는 뭐 카페고. 왜 이렇게 말이 없는지. 아, 왜 이러는지 모르겠네요. 왜 이렇게 렉이 걸리는지 알 수가 없네. 제가 진짜 이거를 안 해요. 안 해요. 크리퍼 멋이네. 그냥 안 해요, 한 번도. 한 번도 안 해요, 이걸. 그래서 그냥 안 해요. 응? 여보세요? 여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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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네. 살려주세요! 아니지, 여기가 좋지. 그래 보자. 잠깐. 살려줘. 야. 오, 잠깐, 뭔가 이거 좋은데? 뭔가 좋을 수도 있어. 계속 웅크려. 그니까, 완전 웅크리니까 한 칸 블록 들어왔잖아. 오, 여기 좋은데? 오, 잠깐. 바로 데스매치로 그냥 가겠네. 그게 아니라 지금 살려줘. 제발 살려줘. 그냥 죽여줘. 죽여. 죽어줘. 죽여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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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젠장 다시 찍어야 돼. 하지만 이건 올릴 거야.
네, 다시 돌리겠습니다. 그냥 여기에서 깨부시고 웅클이세요. 생각해보니까 웅클이니까 되더라고요. 아마도. 네, 30초 남았습니다. 여기에서 어떻게 될까? 저를 발견하고 죽일 것인가 없을 것. 아, 왜 발견? 오, 갑니다. 괜찮아요. 전 장비가 없어도. 오싱. 네, 역시 아무도 상관을 안 하네요. 당연한 거. 오, 잠깐. 뛰면 안 돼. 다 도망치는 것밖에 생각 안 해서 저를 생각할 시간이 없네요. 네, 이대로 데스매치 가겠어요. 제가 데스매치 가는 거 올려드리겠습니다.